여러분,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팬의 이야기 그 이상입니다. 오십 대의 한 엄마 팬이 가수 이찬원을 통해 인생에서 겪었던 놀라운 변화를 고백하며 그 과정에서 새롭게 발견한 삶의 의미를 담아낸 책, 내 인생의 찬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단지 연예인을 좋아하는 팬 활동을 넘어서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고 새롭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저자는 오랜 세월을 가족과 함께 인도에서 보낸 후 한국과 점점 멀어져 가던 일상 속에서 우연히 미스터 트롯을 시청하게 됩니다. 그 방송에서 반짝이는 이찬원의 순수한 목소리와 열정 넘치는 무대를 보며 자신의 삶에서 무엇인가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순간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평생 연예인에 대한 특별한 관심이 없었던 그녀는 이찬원의 음악과 무대에서 새로운 삶의 열정을 다시 느끼게 됩니다. 특히 오십 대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찬원을 통해 잃어버린 열정을 되찾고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찬원의 노래와 무대는 단순히 즐거움과 위안을 넘어서 저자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녀는 이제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루틴에서 벗어나 마음속에 다시 불이 붙은 것처럼 활기를 되찾게 되었고, 이찬원의 팬 활동은 그녀에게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새로운 목표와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동안 가슴속에 쌓였던 무언가가 풀어지는 듯한 기분이 들며 이찬원을 통해 자신이 다시 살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내 인생의 찬스는 단지 이찬원을 좋아하는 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책은 팬 활동이 어떻게 한 사람의 삶에 중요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이고 진솔한 이야기입니다. 저자는 이찬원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이 얼마나 큰 변화를 겪었는지를 고백하며 팬 활동이 단순한 열광을 넘어서 삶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찬원 덕분에 그녀는 다시 한번 삶의 의미를 되찾고 새로운 열정을 품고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찬원의 노래와 무대는 저자에게 단순한 즐거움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가 보여준 순수하고 열정적인 공연은 그녀에게 잃어버린 열정을 되살리게 했고 다시 한번 삶을 새롭게 바라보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평생 연예인에 대해 특별한 관심을 두지 않았던 그녀가 이찬원을 통해 느낀 감동은 단순히 팬이 된 기쁨을 넘어서 그녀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 방송을 우연히 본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의 삶에서 빠져있던 열정과 활력을 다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찬원의 목소리와 무대는 그간 반복되던 일상 속에서 느꼈던 무력함과 지루함을 깨뜨리고 그녀의 마음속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 팬이 된 후 저자는 이찬원의 무대와 노래를 통해 큰 위안을 얻었고 그 과정에서 다른 팬들과의 교류를 통해 새로운 세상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에서 느꼈던 감동과 열정은 그녀에게 단순히 흥미를 불러일으킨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 숨겨져 있던 감정과 에너지를 끄집어내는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이라는 가수를 좋아하면서 그녀는 다시 한번 삶의 의미를 되찾고 그간 놓쳤던 감정과 열정을 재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팬 활동은 단지 유행이나 일시적인 감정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에게 이찬원의 무대는 삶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고, 이로 인해 그녀는 과거에 갖지 못했던 새로운 목표와 도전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오십 대라는 나이가 그녀에게 중요한 장벽이 될 수 있었지만 이찬원은 그런 나이의 한계를 뛰어넘어 그녀에게 다시 한번 살아있는 에너지를 불어넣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새로운 도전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안정적인 일상 속에서도 활기차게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팬 활동을 통해 자신을 되돌아보고 새로운 기회를 얻은 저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큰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저자의 이야기는 이찬원과의 만남을 통해 인생에서 중요한 변화를 겪은 과정으로 그 변화가 단순히 팬 활동에 그치지 않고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줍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노래와 무대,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은 저자에게 큰 위로와 에너지를 주었고, 그로 인해 저자는 다시 한번 자신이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공연을 보고 팬이 된 후 저자는 더 이상 일상 속에서 느끼던 무력감이나 지루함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대신 그녀는 새로운 목표와 희망을 품고 다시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이찬원의 노래와 무대는 저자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내면의 깊은 감동을 이끌어냈고, 그로 인해 저자는 삶의 의미를 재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책은 이찬원과 그의 팬덤 찬스가 어떻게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 공동체로 성장했는지를 다룹니다. 저자는 이찬원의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팬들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으며 진정한 공동체를 이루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찬원은 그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팬들에게 커다란 힘과 위안을 주었고, 그 진정성 있는 소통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함께 기뻐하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저자는 이찬원 덕분에 자신이 인생에서 잃어버렸던 중요한 감정과 열정을 되찾았고, 그로 인해 다시 한번 자신의 삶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었습니다. 이찬원과 팬들이 만들어낸 특별한 유대감은 단순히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서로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깊은 관계로 자리 잡았습니다. 저자는 이찬원의 노래와 무대가 그녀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를 진솔하게 고백하며 그가 보여준 진정성 있는 소통 방식과 가창력에 감탄을 표합니다. 이를 통해 저자는 이찬원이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팬들과 마음으로 소통하고 감정을 나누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팬 활동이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한 개인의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강력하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찬원을 통한 변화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며 팬 활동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